오늘 괜찮았어? 데이트?
우리 데이트?
응. 그럼 누구 데이트 말한 거야? 빠지 아직도 빠지 생각하고 있어?
아, 아침. 그래, 나 계속 생각했잖아. 오빠랑 같이 갔으면 진짜 재밌었겠다.
오빠 아니고 진이요.
아, 진이랑 같이 갔으면 진짜 재밌. 감사합니다. 와, 토마토 되게 크다.
어.
우와.
뭐 음료수 먹을래? 맥주 한 잔 해.
혼자 먹기 싫어.
난, 난 차 때문에 안 되지.
그니까.
응.
나 들어가서 한잔 하자.
어?
들어가.
들어가서 한 잔 하자고.
아니, 둘이만 말고 다 같이.
아, 들어가서 또 봐야 돼?
어. 어.
어.
<laughs>
여기 방탈출인가? 나가지.
휴마인 탈출. 아, 나 왜 이러지, 진짜? 나 진짜 왜 그러지?
정신 차려. 나한테 그만 빠져있고.
이제 빠져나와야겠어, 진짜. 나 일상생활 못하는 거 아니야? 이랬는데 나갔는데 막 연락 두절되고 그럴 것 같아.
그런 거 제, 내가 제 인터뷰했는데 내가 만약에 싫어하는 게 뭐냐고 물어봤을 때 연락 잘 안 되는 거라고 그랬어.
어. 진짜?
여자 뭐 싫어하는 거.
이거 좀 소름이다. 나 이거 사전 인터뷰에서 이거 똑같이 말했어.
아, 그만해. <laughs> 아, 씨.
아, 짜증나, 진짜.
진짜 짜증나.
아, 현생 불가야. 나 진짜 어떡하지? 겜쓰리 봤어?
나 안 봤어.
같이 볼까? 같이 볼까?
<laughs> 어디서?
우리 집. 우리 집 엄마 아빠 없어. 놀러 올래? 아파트야.
아,
너 아파트라며.
음. 아, 진짜 오늘 데이트도 잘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
진짜 최고.
완벽한 하루였다.
고마워, 진이. 날 선택해줘서.
음. 선택한 거 맞지?
잡힌 건가?
<laughs>